초보자를 위한 스포츠클라이밍 일 분 팁. 안녕하세요, 양유석입니다. 오늘 두 번째 시간에는 홀드 잡기, 발딛기, 일어서기 등 꼭 필요한 기본 동작과 삼지점 만들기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인공암벽을 보면 튀어나온 돌기둥의 손잡이를 홀드라고 하는데요. 홀드를 잡을 땐 손을 걸치듯이 잡아주세요. 이때 손목은 일직선으로 만드는 것이 좋습니다. 초보자들의 경우 홀드를 꽉 잡는 분들이 있는데요. 홀드를 꽉 잡으면 팔꿈치가 밖으로 빠지면서 훨씬 더 힘이 많이 들어가게 됩니다. 다음 발 딛기 동작은 팔을 충분히 늘어뜨린 상태에서 최대한 무릎을 굽혀서 앉는 자세로 발을 안쪽으로 굽혀 홀드에 매달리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일어서기 동작은 팔부터 당기는 것이 아니라 다리를 이용해 일어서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팔과 손부터 당기게 되면 힘도 많이 들어가고 부상으로 이어질 수 있으니 주의해 주세요. 이렇게 기본 동작을 익혔다면 기본 무브인 삼지점을 만들 수 있는데요. 홀드를 잡고 앉은 자세에서 일어서는 동작으로 연결해 다른 홀드를 잡아주고 이동한 거리만큼 발을 이동한 후에 나머지 손을 이동하면 됩니다. 삼지점 만들기는 스포츠 클라이밍의 기본 무브인 만큼 많은 시간 동안 반복적으로 훈련해 주시면 탄탄한 기본기를 만들 수 있습니다.